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5일 주말 저녁 G1뉴스 820입니다. 봄이 왔나 싶을 정도로 날씨도 푸근해졌고 오늘은 봄비가 제법 많이 내리기도 했습니다. 스키장에는 가는 겨울이 아쉬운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평창의 한 스키장에는 외국인들이 참가하는 이색 스키 대회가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보도에 최돈희 기자입니다.
봄의 기운이 시작된 산자락. 하지만 아직 펼쳐진 설원에는 겨울의 낭만이 가득합니다. 넘어지고 굴러도 기분만은 최고입니다. 가파른 경사를 거침없이 질주하고 기문을 통과할 때마다 마치 실제 선수가 된 듯합니다.
I'm confident that we will represent Austria together with our group. So I'm looking forward to the race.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을 위한 스키 페스티벌. 지난 1981년 처음 열려 올해로 34회째를 맞았습니다. 알파인 스키와 스노보드 레이스, 세계 각국의 다양한 문화를 체험해보고 즐길 수 있는 갈라쇼 등 다양한 행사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주한 외국인을 대상으로 열리는 행사 가운데 가장 큰 행사로 25개 나라, 500여 명의 주한 외국인들이 참가했습니다. 무엇보다 2년 앞으로 다가온 올림픽을 앞두고 평창과 강원도를 알리는 데 더없이 소중한 기회입니다.
점차 우리가 대회를 확대해서 이제 올림픽 이후에 평창 지역이나 많은 분들에게 기억되고 앞으로 올림픽 효과가 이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겨울의 끝자락에서 마련된 이색 행사가 이제 시작될 평창올림픽 열기에 보탬이 될지 기대됩니다. G1뉴스 최도희입니다.